안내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촬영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뭐 나는 공연은 다 봤고 니들이랑 이제 볼짝은 다 봤어 하시는 분들은 물구나무서서 나가주시면 돼요. 네, 농담입니다. 정말 급한 일 아니시면 저희와 같이 소중한 추억 한 장 남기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좀 그래도 가셔야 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포즈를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핸드폰 꺼내서 사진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섬주섬이라도 해주세요. 자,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한번 가볼게요. 왼쪽부터 둘, 셋. 가운데, 오른쪽. 3, 2, 1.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사진 이렇게 많이 찍어주셨는데요. 이 사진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각종 SNS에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죠?
네.
네, 인스타그램에 샵 영통 나의 PS 파트너, 샵 나의 PS 파트너, 샵 마루아투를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찾아가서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한 분이 한 분 계시죠? 바로 김 과장님!
김 과장님!